안녕하십니까. 식사는 하셨습니까? 필사마TV의 필사마입니다. <laughs> 오늘은 한화리조트 경주에 있는 뽀로로 캐릭터룸 중에 메이킹룸을 방문해 봤습니다. 어떤 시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용하면 되는지, 오시기 전에 뭘 준비하면 되는지 훑어보도록 하시죠. 가보시죠. 자, 우선 영상을 찍을 때, 첫 장면 찍을 때 뒤쪽에 보이던 거실 부분인데요. 벽 쪽에 다양한 벽지, 캐릭터를 활용해서 예쁘게 예쁘게 붙여졌습니다. 크롱도 있고요, 에디, 루피 등등 아주 많이 있죠. 캐릭터 이름 다 외운 엄마 아빠들은 정말 대단하신 분입니다. 말씀드린 이 블럭을 활용해서 아이들이 자유롭게 예쁘게 뭐 탑을 쌓거나 미끄럼틀을 만들거나 해서 자유롭게 놀 수 있는 블럭 방입니다. 천정에 붙어있는 저 노란색 보이시죠? 얘는 그냥 붙어있는 겁니다. 얘를 떼시려고 하면 안 돼요. 붙어있는 겁니다. 쟤도 그렇고요. 쟤도 붙어있는 겁니다. 떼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얼마나 공간이 넓은지 보이시죠? 대박! 뭐 필요시 게임을 하다가 즐겁게 체험을 하다가 엄마 아빠 그리고 온 가족이 이 매트 위에서 잠을 잘 수도 있는 굉장한 광활한 공간입니다. 거실에는 여형 식탁이 비치가 되어 있고요. 엄마 아빠분들 이렇게 오실 때 이런 걸 미리 준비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식탁 또한 보시면 엄청 넓어요. 넓어서 5분이 식사를 하시기에는 정말 광활한 공간이고요. 이제 싱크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주방에 보면은 전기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호텔에 있는 거에 비하면 냉동칸과 냉장칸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전자레인지가 있죠. 우리 삼성 제품입니다. 즉석밥이죠. 즉석밥이라든가 간단한 데워 먹는 음식들을 많이 활용해서 식사를 하시게 되는데요. 이런 전자레인지 하나가 있음으로 인해서 엄마 아빠는 아주 행복한 여유로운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자, 문을 열었습니다. 여러분, 문을 열었는데 손을 놔볼게요. 짠! 보셨죠? 문을 열어도 이렇게 자동으로 다치지 않게, 위험하지 않게 만들어 놔져 있습니다. 와인잔도 보이고요, 소주잔도 보이고요. 요거 내가 먹기 작은 잔인데. 자, 그리고 다음 칸 뽀로로 밥그릇, 국그릇, 도시락통, 이런 접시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밥을 할 수 있는 밥솥도 있고요. 세제, 주방 세제와 수세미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열어보면 후라이팬, 작은 냄비, 큰 냄비, 그리고 뒤지개, 국자, 밥주걱도 있습니다. 칼, 가위 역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정말 디테일한 곳까지 뽀로로가 점령을 했네요. 뽀로로 젓가락, 수저, 와인 같은 걸 오픈할 수 있는 이런 와인 따개도 있고요.
TV에는 이렇게 이제 시설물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나와지고 있고요. 전화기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아, 이런 전화기 집에 한 대 있으면 좋겠네. <laughs> 거실에는 특별히 작은 곳 하나 놓치지 않았는데요. 이런 작은 공간에 벽 속에 숨어있는 공간에 이렇게 이름과 얼굴 맞추기 게임을 할 수 있는 놀이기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엔 큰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침대가 있고요. 굉장히 침대가 큽니다. 아니, 퀸 사이즈라고 하나요? 어른 2명 그리고 아이까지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네요. 엄마, 아빠, 애기, 여자친구, 남자친구, 뭐 친구 친구일 수도 있습니다. 자, 침대 머리맡에는 이렇게 또 캐릭터들이 이렇게 나란히 잠 솔솔하게 예쁘게 아주 만들어져 있고요. 아까 거실에 참 제가 말씀 안 드려요. 냉난방이 가능한 곳으로 알고 있습니다. 안방에도 여기 보면은 에어컨 있고요. 역시 이 방에도 TV가 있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TV를 감상하다가 디테일하게 문에도 역시 이런 캐릭터들로 꾸며져 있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안방 안에 여러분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겸 욕실이죠. 샤워실. 저런 유리벽에 또 캐릭터들이 그려져 있고요. 신발도 보시면 뽀로로 캐릭터 너무 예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아, 제가 좋아하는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이제 화장대라고 하나요? 방에서 보시면 이렇게 문 뒤편 욕실 입구에 이렇게 작은 세면대가 있어서 양치를 하거나 세수할 수 있는 간편한 뭐 공간이 있습니다. 면도도 해도 되고요. 거울도 있고요. 자, 다음으로 작은 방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방. 역시 뽀로로 캐릭터와 포비 뭐 이런 캐릭터들로 벽에 아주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서 잠을 자면 애들이 정말 심심해하지 않겠네요. 내가 좋아하는 크롱, 내가 좋아하는 크롱, 크롱. 자, 여기서 잠시 논란이 있죠. 이 크롱은 과연 악어일까 공룡일까? 정답은 네이버에서 검색해 보시는 걸로. <laughs> 그리고 특이한 거는 천장에 이렇게 풍선인 줄 알았는데 풍선이 아니고 안에 조명이 들어있어요. 풍선처럼 생긴 조명 너무 예쁘네요. 멀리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옷장을 한번 볼까요? <gasps> 여기도 뽀로로구만. 아이들이 좋아하는 뽀로로 베개와 이불까지 싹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건 뭐지? 우와! 그리고 습기 제거제하고 빗자루 또 준비가 되어 있네요. 가볍게 청소하실 수 있도록 센스 있게 준비를 해 두셨네요. 다음으로는 거실에 딸려있는 현관 쪽 화장실을 가보도록 할게요. 알록달록하게 너무 예쁘게 만들어져 있네요. 캐릭터들의 색깔과 크롱, 뽀로로 이런 색깔들을 대표되는 색깔들을 맞춰서 이렇게 꾸며놓은 것 같아요. 녹색은 크롱이고 노란색은 뽀로로인가? 그리고 여기 거울 테두리는 크롱이네요. 크롱 색깔. 변기 뚜껑도 보면 애기들 변기 분홍색으로 예쁘게 되어 있네요. 이건 루피 색깔인가? 루피 변기 뚜껑, 루피 변기 뚜껑. 아이 전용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넘겨보니까 어른용도 다 따로 들어있네요. 아, 좋네. 이거 하나 사야 되겠다. 비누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세면대에 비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바디 클렌저, 샴푸 이렇게 두 개가 비치가 되어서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바닥도 너무 예쁘고요. 자, 그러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실 내부를 이렇게 잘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뽀로로 캐릭터룸 세 가지 중에서 블록놀이를 할 수 있는 메이킹 룸에서 곳곳에 있는 물건들을 보여드리게 되었고요. 보여드렸고요. 이용을 실제로 해봤습니다. 실제로 이용을 해본 결과 유아용 의자, 식탁 의자가 있는 것, 그리고 곳곳에 뽀로로 캐릭터들이 있어서 너무 즐겁게 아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는 점, 그리고 특히 이 객실 같은 경우는 블럭놀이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아이들이 지치지 않습니다. 정말 지치지 않습니다. 블럭을 가지고 4시간, 5시간, 8시간 놀게 되면 엄마와 아빠는 여기 오붓하게 식탁에 앉아서 다정한 맥주 캔 한잔 하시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거실에 이 매트, 뒤에 보이시죠? 매트가 너무 넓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굳이 방에서 자지 않더라도 침대에서 자다 보면 또 아이들이 떨어지거나 좀 영한 아이들 같은 경우 위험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매트에 가볍게 이불을 펼쳐놓고 자는 그런 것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특별한 추억이 될 것 같고요. 거실에서 잘 수 있는 특별함을 또 가져보는 게 어떨까 합니다. 이런 뽀로로 객실 같은 경우는 가동률이 워낙 좋다 보니까 좀 잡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객실의 프론트에서 체크인 하실 때 일반 디럭스룸을 예약하셨더라도 혹시 오늘 뽀로로 객실, 자녀 객실 있나요? 어? 라고 물어보시면 혹시나 있을 경우에 업그레이드 이용도 가능하다는 점을 잊지 마시고요. 여기서 그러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